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밤 신발 홍재하입니다. 오늘은 미중 관계를 지정학적 갈등과 무역전쟁의 관계를 엮어서 매트릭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미중의 지정학적 갈등이 심화되고 무역전쟁이 약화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그거를 중점적으로 보기 위한 것입니다. 현재는 사실은 지정학적 갈등이 심해지고 있는 반면에 경제전쟁이 좀 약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죠. 왜 그러냐면 워낙 중국 경제에 대한 우려가 전 세계적으로 퍼지다 보니까 미국도 걱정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중국이 전 세계에서 어쨌든 미우나 고우나 두 번째인데 이게 갑자기 너무 나빠지면은 미국도 걱정이 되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과 중국 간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회복되기는 어렵고, 단지 무역전쟁을 좀 약화시키지 않겠느냐, 미국이 중국에 대한 압박을 약화시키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전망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양국 관계가 뭐 옛날처럼 회복될 것이다, 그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럼 한번 매트릭스를 볼까요? 우선 미국과 중국의 지정학적 갈등은 심해지는 반면에, 이거 마우스가 어디 나와 있나? 아, 있다. 미국과 중국의 지정학적 갈등은 심화되면서 경제전쟁은 강해지는 경우, 지금 어쨌든 간에 그 갈등이 좀 덜한 문제도 있어요. 덜해 보이는 문제도 있는데 그렇다고 지금 약해지진 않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갈등은요. 지금 대만 문제에 이어서 남중국 해에 관한 해에서도 지금 물대포 전쟁이 벌어졌죠. 미국, 중국과 필리핀 간에. 그러니까 이 지정학적 갈등은 약해지려면 중국이 중화사상을 포기하고 공산사상을 포기해야 돼요. 그런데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중 갈등이 심하다, 최소한 약화되지는 않고 나빠지는 경우는 더 심화될 수도 있다 하는 것이죠.
지금 더 강해지는 경제전쟁, 이럴 경우에는 미국이 그냥 중국을 그냥 죽이기로 나오는 겁니다. 그냥 죽이기로 나오는 거예요. 그냥 니네가 미워 하면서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인 압박을 더 심하게 하면서 중국으로 하여금 여러 군데에서 군사 갈등을 일으키게 하는 그런 것이죠. 근데 사실 여기선 중요한 면이 있어요. 미국과 중국이 군사전쟁을 할 것이냐 아니면 대리전으로 할 것이냐, 뭐 그것은 미국의 선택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거는 어떤 전쟁이 일어나도 중국 본토 내지는 중국의 국경선에서 일어나는 것이지 미국 근처에서 벌어지는 것이 아니죠. 설령 그 해당 전쟁에서 그 나라가 미국이 지더라도 결국은 미국의 선택입니다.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듯이 미국이 지냐 이기냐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경우 미중의 지정학적 갈등이 심해지고 경제전쟁이 심해질 때는 달러가 초강 달러로 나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아주 나빠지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각 나라들이 미중 이외의 나라들이 선택지가 없어져요. 중국을 완전하게 자기네 나라의 제1 무역 파트너로 하거나 경제 파트너로 하기에는 아직 중국이 미국을 따라가려면 멀었죠. 그리고 현재도 중국이 미국에 굉장히 밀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에 대한 그냥 글로벌 의존도가 더 높아진 것이죠. 실질적으로 대안도 없고요. 대안 국가도 없고 대안 통화도 없고. 다음으로는 경제전쟁은 강해지고 미중 지정학적 갈등이 약해야 될 때, 이때도 역시 미국의 중국 말려 죽이는 거죠. 서서히 서서히 말려 죽이는 거예요. 왜냐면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미중 간의 갈등은 가장 좋아 봐야 현재 상태입니다. 앞으로 더 나빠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리고 미국은 중국을 한 번에 한 번에 약화시킨다 라고 하기보다는 미국 자체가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나라, 국가, 어떤 나라, 어떤 생산 기지, 뭐 이런 것들을 찾아내기 전까지는 서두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이 스스로의 그 피해를 줄이기 위한 그러한 방안이죠. 이때는 강달러로 가겠죠. 강달러. 왜냐하면 서서히 중국이 약해지고 그 많은 나라들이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갈등하는 사이에 미국은 자체의 경제를 지금 내실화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강달러로 갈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비교적 영향은 글로벌한 영향을 주면서 경제 효율성이 감소합니다. 그러면 왜 그러면 글로벌한 영향이냐? 지정학적인 영향이라는 거는, 갈등이라는 거는 지금 현재 동북아, 동아시아에서 벌어지는 건 동아시아 지역, 그리고 중국과 인도 뭐의 갈등, 그것은 지금 중국이 갈등을 벌이는 지역은 아시아와, 그러니까 어떤 엄밀하게 또 따르자면 동남아시아와 인도의 관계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이렇게 로컬한 겁니다. 지정학적인 영향은. 그런데 경제전쟁은 모든 나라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경제전쟁이 강화되면은 비교적 글로벌한 영향을 주면서 경제의 효율성은 감소된다는 것이죠. 다음으로 다음 미중 지정학적 갈등은 강화되면서 약해지는 경제전쟁. 현재 이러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그건 왜냐면은 중국 경제가 너무 급격하게 나빠지고 있으니까 미국도 야, 니네 왜 이래? 아직 여기까지 가면 안 돼. 그러면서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지정학적 갈등은 여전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지정학적 갈등은 로컬하고 경제 효율성은 감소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경제전쟁이 약화되면 다른 나라들, 예를 들면 인도나 브라질이나 남아공 이런 데에서도 어떻게 보면 약간의 숨쉴, 브릭스에 참가하겠다는 나라들의 목소리가 좀 더 커질 수도 있는 그러한 것이죠. 그렇지만 여전히 미국의 대안 국가가 없어요. 지금 뭐 브릭스를 하겠다 말겠다 그렇지만은 일단은 인도도 미온적이고 브라질은 중국은 미국을 벗어나기에는 중남미는 미국의 뒷마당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자체적인 그 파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중남미에서 가장 크긴 하지만은 중남미 지역 전체가 경제가 너무 약해요. 그래서 그런 브릭스가 강해질 것이라, 브릭스가 어떤 글로벌하게 의미를 갖는 경제 체제로 가기는 어렵습니다. 그럼 달러는 어때요? 달러는 여전히 강달러로 가겠죠. 다음은 경제전쟁도 약해지고 미중 지정학적 갈등도 약해지는 거. 그러면서 미중 관계가 소강 상태를 유지한다. 뭐 가장 좋은 관계는 미중 관계가 회복되면서 다시 협력을 하면서 글로벌 경제를 호전시키는 그런 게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죠. 그런데 중국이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일단 미국에서 트럼프가 사라져야 돼요. 왜냐면 트럼프를 지지하는 계층이 미국의 돈이 미국 밖으로 나가는 걸 가장 싫어하는 계층들이죠. 중산층들, 특히 그 Rust Belt라고 그래갖고 중국이 글로벌 공장화, 세계의 공장화 되면서 가장 일자리를 많이 잃어버린, 그리고 중산층이 가장 많이 사라진, 가장 많은 중국으로 인해서 가장 많은 경제적 피해를 본 계층들이 트럼프의 지지자들이잖아요. 그리고 트럼프라는 인물 자체가 지나치게 극단적이죠. 지금 뭐 트럼프는 자기가 집권을 하면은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대해서 관세를 10% 높이겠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19세기 초인가 그때 전 세계 그냥 경제가 나빠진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이 지나친 보호주의를 할 때, 관세를 높였을 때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누구였더라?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지금 트럼프가 다시 집권하거나 그러면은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전 세계에 대해서 10%를 관세율을 10% 높이겠다. 그러면 어때요? 중국에 대해서는 더해질 수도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중국이 대미 관계에 대해서 개선을 하겠다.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해왔는데 WTO의 룰이나 자유무역 체제의 룰을 지키겠다, 내지는 상당 부분 회복시키겠다, 지금처럼 막무가내로 나가겠다, 이런 일들이, 이런 약속을 중국에서 하고, 중국이 미국에 하고, 그걸 구체화될 때, 근데 이제 이 약속을 미국이 얼만큼 믿느냐가 중요한데, 트럼프 때 시진핑이 2천억 달러어치 구매하겠다 그러다 뭐 몇십억 달러어치 하다 말았죠. 이미 중국은 미국에 대해서 신뢰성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약속을 했다 하더라도 미국이 얼만큼 믿을 것이냐도 또 다른 변수입니다. 따라서 경제전쟁이 약해지고 미중전쟁이, 미중 간의 지정학적 갈등이 약화될 때, 이때는 글로벌한 전 세계가 더 좋아지고 경제 효율성도 좋아지겠죠. 그런데 이러기는 참 쉽지 않습니다. 현재의 위치는 어때요? 미중전쟁, 지정학적 갈등이 서서히 심해지면서 경제전쟁이 오히려 약간 약화되고 있지 않나. 그렇지만은 이것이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는 생각되지 않는 그런 좀 불운한 상태라고 그럴까요? 두려워지는 상태, 그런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초강달러 시대의 돈의 흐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바미 신발 홍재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